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. 이 세상은 처음과 끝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하나님께서 끝을 낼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 인간이 죄를 지어서 이 고난과 고통이, 죽음이, 저주가 다가온 것입니다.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여 내 죄를 용서함 받으세요.
제한 제한
사람이 온 천하를 다 얻고도 자기 목숨이 지옥에 가면 무엇이 유익하냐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영원한 생명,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습니다. 주 예수를 믿으라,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입니다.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. 잠깐입니다. 나그네 길입니다.
잠시 후 신호 주의하십시오.
신속히 갑니다. 날아갑니다. 그것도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이 땅입니다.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이 땅에 소망 두지 말고 영원한 천국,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십시오. 누구든지 지옥 한번 들어가면 영원히 나오지 못합니다. 불과 유황으로 탑니다. 누구든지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.
약 오 마일 앞
하나님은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.
제한 속도
다 구원받아 천국에 오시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.
오
주 예수를 믿으라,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
약 제공한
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입니다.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영원한 생명입니다. 누구든지 누구든지 주 예수 영접하세요. 영접하는 자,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. 사람이 온 천하를 다 얻고도 자기 목숨이 지옥에 가며 무엇이 유익하냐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누구든지 지옥 가지 마세요.
세계가, 인류 온 세계가 감시시대, 통제시대로 돌입하고 있습니다. 육육육 짐승표 베리칩, 알에프아이디 칩, 마이크로칩, 칩을 몸에 이식하면 지옥에 간다고 하나님은 말씀했습니다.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 따먹으면 죽는다 하시는 그 하나님이 이제는 짐승표 받으면 지옥 간다 말씀하십니다.
잠시 후 대구국제공항 고속도로입니다.
인류는 두 계명으로 끝이 납니다. 누구든지 예수님 믿어 영원한 생명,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으세요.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며 이 시간도 기다리고 계십니다. 오직 예수, 오직 예수.